헐! 헐? 아, 님들. 아니? 대박. 헉! 어떡해. 나 감동. 디데이 팔 공복 눈바디. 생리가 끝나가서 그런 걸까요? 몸이 갑자기 슬림해 보여. 아니면 아까 오십이란 숫자를 봐서 플라시보 효과인 건가? 저도 복근 운동까지 끝내고 이제 택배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한 운동을 직접 알려줄게. 원펌프 벤치랑 음, 덤벨 프레스. 밥 먹으면서 느낀 거. 수분 조절 들어갈 때 절대 훈제 닭가슴살 먹으면 안 돼. 왜냐면 방금 목 막혀서 죽을 뻔했어요. 제가 산 게 바로 뭐게용. 바로 바로 웨이크메이크 신상 팔레트입니다. 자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퇴근하고 바로 피티 수업이 있거든요. 이 말은 뭐다? 지금 안 자면 내일 죽는다. 심지어 등 하기로 했어. 하, 밤새고 운동이 가능한 역량인지 전 두 시에 일어났는데요. 진짜 자야 돼. 그냥 안 자면 큰일 나. 안녕. 지금 열 시 십이 분. 저 일곱 시 반에 헬스장 가는데 열 시 십이 분이네요. 그리고 운동복 갈아입기에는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그냥 위에다가 출근했을 때 바지랑 셔츠만 걸쳤는데 졸지에 배꼽 까고 다니는 여성이 됐어요. 암만 저여도 회사에 배꼽 까고 다니는 건 쉽지 않다고요. 주말이라 사람 없어서 다행이다. 어? 셔틀? 셔틀은 타야 돼. 셔틀 잘못 탔어요. 집 가는 거 타야 되는데 회사 한 바퀴 돌고 있는 중. 네, 오늘 무슨 운동 했냐면 lat pulldown 하고요. 데드리프트 하고 cable arm pulldown 하고 T-bar row 하고 이제 pullover 하고 이거 뭘까? Row, seated row. 네, mid row였어요. Mid row 하고 삼두 이종 그리고 소미피 복근 stepper가 아니라 오늘은 천국의 계단 삼십 분을 탔어요. 대박이지. 내가 한동안 천계 무릎 아프다고 멀리 했거든요. 세상에 웬일이야? 하니까 안 아프더라고. 그냥 힘들기만 하고. 전 또 엄살을 부렸던 거예요. 왜 자꾸 난 엄살을 부렸을까? 할 수 있는데 말이야.
공복 눈바디는 아니고 운동 후 눈바디예요. 해명을 좀 할게요. 왜, 왜 이런 몸무게가 됐냐. 빨가먹고 나서 어, 몸무게 재야지 해놓고서는 까먹고 샤워하고 방울토마토를 오진하게 먹었어요. 또 시작된 테무깡. 배가 나오기 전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할게요. 어, 이건 귀여운데 면인 줄 알았어요. 면. 근데 뭔지 알아? 좀 수영복 스타일. 어, 아니 이거는 이제 어깨도 넓고 파임도 없고 해서 출퇴근할 때 입고 싶었는데 재질이 왜 이럴까? 그리고 베리시의 저쪽 아래 핏 또 살짝 얇았고, 그리고 비키니. 어, 이것도 이제 의상 후보로 들고 가야겠어요. 왜냐면 얘 색깔이 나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 통통 튀고. 다음은 이제 한 방에 보여줄게요. 머리 이거 천으로 된 걸 샀는데 작아가지고 크로시로 된 거 샀어요. 언제 쓸 거냐고요? 몰라요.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크로셰로 된 거. 진짜 이거랑 이거랑 세트가 아니고 이제 등은 요렇게. 언제 입을 거냐고요? 얘는 라오스 갈 때 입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 진짜 귀엽거든요. 기장이 진짜. 이거 입고 어디 가냐고. 아니 이거 브라탑이잖아 그냥. 어, 사, 사서 한 번도 안 입은 건지 못 입은 건지 그런 옷이 있는데 얘랑 입으면 될 것 같아. 드디어 짝을 찾았군. 근데 이걸 입고 어디 가지? 배를 이만큼 까고? 배만 깐 게 아니야. 여기도 이만큼 깠어. 한국용은 아닌데? 마지막으로 안경. 원래 안경을 써서 그런가 나쁘지 않네요. 심지어 지금 머리색이 찰떡이야. 이 안경은 좀 애양해야겠는데? 이렇게 호피무늬 안경 중학생 때 이후로 처음이네요. 근데 사실 찐막은 아니고 찐막은 속눈썹이 있는데 얘는 언제 쓰게 될지 모르겠어. 아무튼 진짜 밥 먹을게요. 아! 중국산 단호박 큐브 먹다가 뉴질랜드산 직접 짠 단호박 먹으니까 진짜 차원이 다르게 맛있다. 진짜 웬만해서는 직접 쪄 드세요. 단호박 큐브는. 아유, 귀찮긴 하다. 시간을 위해서 큐브도 추천합니다. 둘 다 추천. 진짜 무겁고 딱딱하고 발가락 부수는 일이지만 신발 사진은 너무 예쁘게 됐죠? 밑바닥에 테이핑 꼭 하라 해서 기깔나게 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예, 친구가 파리바게뜨 태워줘가지고 땅콩버터 샀습니다. 원래 저라면 무가당을 샀겠지만 선생님이 아유 뭐 어때요, 로딩용인데 가당도 상관없어요 해서 에 그래요? 하고 가당으로 샀어요. 삼백오십 그램에 팔천오백 원인데 진짜 싸다고 느낀 게 무가당은 이백 그램에 만 원 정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싼지 알 수 있는 거지. 외국산 땅콩이라 그런가?
어제 열한 시 반에 잤거든요. 근데 지금 세 시예요. 근데 두 시부터 깨가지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화장실에 계속 가고 싶어서 화장실에 갔는데 나오는 것도 없어. 한마디로 변비. 근데 제가 좀 싱크빅한 아이템을 들고 왔어요. 뭐 알룰로스, 말티톨 같은 대체당을 많이 먹으면 설사, 복통을 유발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그걸 많이 먹어가지고 내보내게 하는 거야. 어, 사실상 싸고 맛있고 혓바닥 즐겁고 그리고 음악까지 나와. 변비약의 상위 호환이 아닌가. 푸룬 같은 거는 솔직히 좀 비싸기도 하고 냉장고에 많긴 하지만 너무 달고 탄수화물이 너무 높아. 먹기가 좀 거북해요. 칼로리도 높고 그리고 걔네들을 많이 먹으면 속이 막 울렁울렁거리고 좀 잘 안 맞아서 자꾸 가스만 차고 그냥 뿡뿡이만 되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실험해봐봐라. 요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줄지는 않네. 자, 생리도 끝났으니까 인바디 실험을 하자면 유월 이십육일 가장 점수 좋은 거 보시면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에 골격근량 이십육 점 삼, 체지방량 육 점 팔, 총 체지방률 십이 점 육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였죠. 근데 이게 칠월 일일 일주일 동안 좀 유지가 됐는데 칠월 이일부터 생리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체중이 칠월 이일부터 보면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제 몸무게가 확실히 떨어졌거든요. 왜냐면 탄수량도 줄이고 했으니까. 근데 근손실도 같이 왔어. 나 여기까지는 이해해. 근데 체지방량 올랐어요. 그래, 나 여기까지 이해했어. 왜냐? 나 생리했잖아. 근데 끝났는데 왜, 왜 계속 오르지? 미친 거 아니야? 역시 인바디는 믿어서는 안 돼. 한마디로 십이 점 육까지 갔다가 체지방률 십오 점 오에서 멈췄다. 복부 지방률, 새끼는 왜 이렇게 높은지 모르겠고 내장 지방 레벨. 아니, 지금 내가 응답 못해서 그냥 결과가 튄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막 드네요. 네, 하여튼 이렇게 실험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왔는데 제 인바디 결과값이 저런 이유는 잠을 못 자서인 것 같아. 왜냐면 야간이었거든요, 이번 생리 기간이. 근데 제가 야간 때 잠을 다섯 시간밖에 못 자요. 불면증이라서. 잠을 못 자면은 사람의 건강의 삼박자 중 하나를 놓치는 거기 때문에 암만 노력해도 잘 안 된단 말이지. 근데 이 운동 내가 할 수 있어. 먹는 거 조절 가능해. 잠? 이 새끼는 제 맘대로 안 돼요. 그래서 이 무력함을 어떻게 해야 할지. 보조식품을 먹는다 해서 될 일이 아니야. 이거는 이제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 레벨은 아니거든요. 또 근데 또 짧게 자면 짧게 잔 대로 피곤하고 그렇다 해서 또 오래 자자고 하니 잠은 안 오고 미치겠어요. 잤다. 두 시간만 잘라 했는데 아홉 시 반에 분명히 일어났거든요? 일어나서 알람 끄고 불 켰는데 그 상태로 이렇게 그냥 한 시간 더 자버렸어. 배에 힘주는 법 연습 중인데 이렇게 한 거 맞나요? 힘 풀면 이렇게 이거 맞나요? 맞아? 진공 뽀끈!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정신 아픔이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왜냐? 아, 와일드 리프트 개 같은 게임 또 하면은 해야 돼. 꼭 티어를 올리겠다라는 장대한 마음을 품고 하면은 네, 롤하다가 정신 아픔이 되기 전에 정신 건강으로 돌아가기 위해 운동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필수템. 이것 때문에 요즘 운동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네요. 네, 운동 다 끝내고 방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은 폼 롤러까지 싹싹 조져가지고 헬스장에 무려 세 시간이나 있었네. 오늘 한 운동. 말보다 자막이 빨라. 아니, 바프 당일날 촬영하다가 쓰러지면 안 되니까 간식 같은 거 챙겨가려 하는데 뭘 챙겨가지? 근데 쌤이 양갱을 챙겨가라는 거였을까? 양갱? 왜 양갱을 챙겨가지? 하고 막 검색하다 보니까 양갱은 일 번 작아서 배가 안 나오는데 이 번 탄수화물이 많아. 그래서 솔직히 이런 거는 좀 많지 라 생각했는데 삼 번 타우린이 들어가 있대. 대체 양갱에 왜 타우린이 들어가 있지? 심지어 다이소에서 파는 해태 짜먹는 양갱엔 비씨에이에이까지 들어있대요. 도대체 왜 뭐 어차피 촬영 당일에 비씨에이에이 의미 없긴 하지만 어, 오, 이래서 역시 선생님의 말씀은 믿어야 된다. 괜히 내 줏대대로 가지 말라. 뭐든지 의심을 품지 말고 믿으세요. 그냥. 그냥 뭘 혼자 할 생각하지 마. 그냥 하라는 대로 해. 요즘 피부 상태가 좀 안 좋아져서 오랜만에 팩도 갈겨줍니다. 근데 팩이 진정 보습이 아니라 안티에이징이야. 뭐 어찌됐든 촉촉한 걸 올리면 수분을 머금으면 피부는 또 좋아지기 때문에. 개판이네. 친구한테 비포 애프터로 쓸만한 십 년의 사진 좀 찾아줘 했는데 세상에 십 년을 넘어섰어. 거의 뭐 암흑에서 올라왔죠. 블랙홀에서 나온 여기 천분. 깜짝 놀랐잖아.